여러분, 저 차 뽑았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여러분, 오늘은 자랑 좀 할 거예요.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동차라는 걸 사봤습니다. 이 차량은 지프사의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이십이 년식 모델인데요. 이 차의 차량 가격은 무려 약 칠천만 원대 가격이에요. 차를 조금 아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반응은 이렇습니다. 야, 그 돈이면 차라리. 네, 맞아요. 이 예산이면 대안이 될 수 있는 차량이 어마무시 너무나 많습니다. 심지어 웬만한 차량에는 다 있는 게 이 차량에는 없는 것들도 꽤 많아요. 그럼에도 제가 이 차를 꼭 사고 싶었던 이유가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이유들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. 첫 번째는 디자인이었어요. 물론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는 존재하겠지만 남자라면 한 번쯤 꼭 갖고 싶은 그런 외모를 갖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일 정도 이 차로 출퇴근을 해봤는데 주차장에 딱 대놓고 가면 형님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미 뽕이 찰 대로 찬 저는 어느 방향에서 봐도 다 이쁘게 보이긴 하는데요. 특히 정확히 측면에서 이 차를 바라보는 이 모습, 캬, 저는 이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모습입니다. 이와 못지않게 내부 인테리어도 잘 꾸며져 있는데요. 사실 저는 그 전에 십육 년 된 로체 차량, 이 차 말고 다른 차를 끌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차를 타면 저는 그냥 우주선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바로 이게 저만 느낄 수 있는 로체 효과라는 겁니다. 참고로 이 차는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차였는데요. 좀 오래된 차다 보니까 요즘 다 있는 블루투스 기능도 없는 그런 좀 옛날 차였어요. 영원히 기억할게.
안녕, 로체야.
로체야. 와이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진 박스카를 좋아하는데 의외로 차 실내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서 좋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참고로 와이프도 저만큼 로체 효과가 작용하기는 했을 거예요. 어쨌든 차의 외관이 주는 만족감이 이 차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. 이 차를 구매한 두 번째 이유는 뚜껑입니다. 잘 보세요. 차의 뚜껑을 열고 달리는 걸 open airing이라고 하죠. 바로 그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오픈카라는 거였는데요. 대개는 스포츠카들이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도 이 열 머리 위까지 뚜껑을 완전히 개폐할 수 있습니다. 또 저는 원터치로 개방할 수 있는 파워탑 모델을 선택해서 이렇게 구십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로 주행 중에는 언제든지 뚜껑을 열고 닫을 수가 있었어요. 뚜껑이 열리는 차는 이 차 말고도 더 있겠지만 이 차에만 있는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길 한복판에서 뚜껑을 열어도 사람들의 시선을 전혀 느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이 차의 차고가 트럭 수준으로 높기 때문에 버스 정도에서 내려다보는 게 아니면 웬만해서는 이 차 안을 들여다볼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샤이한 분들도 강남 한복판에서도 뚜껑을 열고 마음껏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스피커 성능이 좋다 그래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. 올림픽 도로에서 뚜껑을 열고 저작권이 없는 무료 음악을 한번 틀어봤어요. 제가 이 차를 선택한 세 번째 이유는 차박 성능입니다. 사실 저는 아직 차박이나 캠핑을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. 그래도 와이프랑 저는 자연에 어우러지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오래도록 차박에 대한 로망은 가지고 있었는데요. 근데 그 차박 성능과 캠핑의 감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독보적인 차량을 꼽으라면 바로 이 랭글러였던 것 같습니다. 당연 오프로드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자연 속에 어우러지는 이 디자인은 캠핑 장비가 일도 없어도 이미 저희를 캠퍼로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을 들게 만들어줬거든요. 제가 집 앞에서 실제로 이 열을 폴딩하고 한번 누워봤는데요. 실내 공간이 아주 넓지는 않았지만 와이프랑 둘이 꽁냥거리기에는 부족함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키 백팔십도 발 뻗고 누울 수 있다고 하니까 저희는 뭐 프리 패스겠죠. 무엇보다 차고가 높아서 좌식 생활을 해도 머리 공간이 아주 여유 있었고 뚜껑을 열면 밤에 별을 보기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린 독보적인 디자인과 open airing 그리고 차박 성능, 이 세 가지가 바로 제가 이 차를 선택한 이유였습니다. 웬만한 차량에는 다 있는 기능이 이 차에는 빠져 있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이 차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앞으로는 경치 좋은 곳을 찾아가서 운동하는 그런 컨텐츠도 기획해보고 있어요. 어쨌든 지금까지 저의 차뽑 자랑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는 종종 이 차 랭글러와 관련된 영상들도 조금씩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